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뵙는 정민입니다.
<laughs> 여긴 샵인데 가만히 있던 정민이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애를 데리고 왔어요. <laughs> 그 정민이 지금 밥 먹으러 가다가 야, 같이 리뷰 한번 하자.
뭐 갑자기
요즘에 많이 쓰는 템 또는 많이 쓰는 컬러 이런 거 같이 한번 리뷰하자 해서 제가 급으로 데려왔어요. 혼자 하는 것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저 뒤에 보면 저희 벽, 여긴 제 방인데 여기, 보, 여기 보이죠? 예뻤으면 해요. 당신의 모든 날들이. 이거 정민쌤이 해준 거야.
제가 대표님 방에 선물해드렸어요.
선물해줬어. 여기서 셀럽분들이 영상이랑 촬영 많이 해요. 이 글귀 때문에 샵이랑 잘 어울리는 멘트여서.
네,
예뻤으면 해요.
네, 제 대표님 룸에 포토존 하나 만들어.
당신의 모든 날들이. <laughs> 정말. 어, 여기 포토존으로 재탄생했어요. 예, 오늘 그 저는 이렇게 리뷰하라 그래서 단순해가지고 신상품이 늘 많잖아요. 그 신상품 리뷰할까 했는데 우리 이사님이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요즘에 많이 쓰는 컬러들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데스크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봤어요?
그니까요. 저 이거 보고 너무 탐나가지고 이 지금은 한국에도 잘 안 팔잖아요. 다 품절돼가지고.
이게 품절되고 난리가 났어요. 그 트위드 샤넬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길래 앞에다 놓았습니다. 보시라고. <laughs> 이렇게 놓아서 약간 요런 오렌지 계열들의 아이들 골드빛이 들어가고 다 같이 쓸 수 있는 하이라이트 살구빛, 동양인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겠죠? 근데 약간 붉은빛, 브라운빛 해서 이거 하나로 다 눈 전체에 가볍게 다 발라서 음영과 함께 좀 웜 톤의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고요. 요거는 쿨 톤, 약간 핑크빛부터 해서 퍼플까지 약간 완전히 쿨 톤 할 수 있는 그 섀도우들. 요거는 약간 카키빛, 카키빛이 많이 들어가서 진짜 음영톤인데 되게 세련됨을 강조한 그런 아이고, 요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그, 그 샤넬에서 가장 많이 나오던 컬러예요. 골드의 골드 브라운인데 뭐 고급스러움의 끝이겠죠. 이제 골드 브라운 컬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사실 요즘 저는 많이 쓰는 컬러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분위기 있는데 촉촉해 보이면서 좀 이렇게 눈에서 가만히 있어도 난 분위기, 난 촉촉해 이런 느낌이 나는 컬러들이 좋아서 약간 그런 웜 톤하고 쿨 톤을 좀 같이 섞어 쓰거든요.
뮤트. <laughs>
그 음영톤하고 그런 톤 많이 섞어 쓰는데 그래서 많이 손이 가는 아이들이 이렇게 그 음영톤은 요런 아이들 진짜 많이 쓰고, 아까 셀프에도 좀 보여드렸었는데 많이 쓰고, 그다음에 여전히 그 힌스 요 아이들 진짜 많이 써요.
최애템.
음, 최애템인데 선생님들이 다 샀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거 너무 많이 쓰니까 요 특히 얘 비 마이 얼루어는 이 펄이 아무리 써도 안 해도 똑같은 펄 되게 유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거든요.
음,
어떤 것들은 위에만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아니라 딱 정말 계속 펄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너무너무 잘 만든 컬러가, 컬러라고 생각이 돼요. 요거 많이 쓰고, 그다음에 어, 제가 섀도우 대용으로도 많이 쓰는 애들이 이제 제가 좋아하니까 많이 갖고 다니다가 많이 깨먹었어요.
진짜.
사실 블러셔예요. 블러셔 컬러들인데 섀도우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섀도우 베이스 컬러로 얘 되게 많이 쓰거든요. 약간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해서 이 베이스 컬러로 제일 많이 쓰는 컬러라서, 그 다음에 얘도 많이 쓰는데 얘는 블러셔로, 이 컬러로 블러셔도 많이 하고 섀도우도 많이 하는데 요즘 이걸로 섀도우를 많이 해요. 아니 섀도우도 예쁜 게 많은데 블러셔는 뭐가 있냐면 깨끗한 컬러, 그 펄 같은 게 섞이지 않은 느낌이 좋아서 그 가을 무드 메이크업으로는 그게 좋아서 펄이 없는 제 블러셔를 선택을 해서 그렇게 많이 쓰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요것도 되게 좋아요. 요즘에는 비디비치 요 컬러. 근데 딱 봐도 음영 무드죠?
음, 기본 음영
비디비치가 숨은 보석이에요. 이 컬러들이 진짜 예쁜데 사람들이 많이들은 모르거든요. 음영 넣을 때 너무 좋고 컬러감도 발색이 되게 좋아서 이렇게 이런 무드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좋고, 음, 맥의 이런 컬러들은 제가 음영 줄 때 진짜 많이 써요.
대표님 기본템.
어, 기본템이어서 가을에 가장 많이 쓰는 컬러기도 하고 음영 주기에 되게 좋은 컬러기도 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컬러는 가을에 쓰기 좋아서 추천드리는 컬러들이고, 그다음 얘. 와, 얘도 너 블러셔 진짜 예뻐.
음, 맞아요.
얘 블러셔 많이 쓰거든요. 저 도토리묵 좋아합니다. <laughs> 도토리묵 제가 잘 써요. 어, 도토리묵 가루 팔거든요.
어?
도토리묵 가루 일, 물 오, 일 대 오로 해서
음, 음.
아무튼 네, 도토리묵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네, 정민쌤 거 <laughs> 갈 길을 잃었어.
아니, <laughs>
정민쌤이 가을 컬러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니 저는 제 거 하기 하려고 그랬는데 저는 요즘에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음. 아, 그 진짜 예쁘지.
네.
저 아까 이거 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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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쵸, 그쵸. 이게 약간 되게 은은하게 광나면서 엄청 예쁘더라고요.
음. 연어빛에 샤이니함이 있지만 샤이니함이 없어요. 뭐라 그래야 될까? 샤이니함이 되게 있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샤이니할 것 같은데 바르면 되게 은은한 연어빛으로 빛이 나서 오히려 흰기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화사한 느낌이 많이 나요.
맞아요. 약간 이렇게 밝은 컬러는 좀 형광기가 많이 들어가서 좀 얼굴에 약간 형광기가 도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없고 되게 은은하게, 어.
음. 이렇게. 음. 은은하게 되게 예뻐서 얼굴이 화사함이 확 살아나거든요.
네.
요거 연령대 관계없이 다 이뻐요. 제가 다 써봤거든요. 그 십 대부터 그 육십 대 우리 어머니까지 써봤는데 이거 다 이뻐요. 그래서 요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갖고
저는 이게 없어서 가끔 대표님 자리에 예쁜 거 있으면 한 번씩 써보거든요. <laughs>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집중적으로 빨리 닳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 이거 데이지크 제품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음. 오, 이쁘다.
이번 가을 컬러로 해서 나온 건데 특히 이 치크는 요즘에는 약간 웜 톤이면 warm tone, cool tone이면 쿨 톤이 아니라 약간 cool mute톤, 막 warm mute톤 이런 게 많이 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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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딱 그 뮤트톤에 이게 보면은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 있잖아요.
음, 음.
이것도 되게 아까 대표님 그 뽀아레 치크처럼 약간 되게 은은하게 약간 가을 컬러인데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은은하네. 음, 이쁘네. 어, 네 가지를 섞어서, 어.
네. 이것도 섞으면 네 개를 또 섞으면 또 다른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저, 저는 요즘에 되게 뮤트톤 컬러로 많이 하거든요. 이제 좀 가을이기도 하고 얘는 패브릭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또 나왔더라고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각.
예, 예. 뭐 색깔도 다 너무 예쁘고 또 저는 요즘 뮤트톤을 진짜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오, 예쁘다.
그래서 이것도 다 음영 컬러예요. 그래서 얘는 약간 쿨 톤에 가까운 팔레트고 얘는 살짝 웜 톤인데 얘도 약간 쿨 톤에 더 가까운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 대표님도 약간 쿨 톤이랑 웜 톤 섞어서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딱 그러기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요. 컬러가 딱 눈 쪽에 너무 쿨 톤만 써도 약간 부어 보이기 때문에 웜 톤 쓰면서 쿨 톤 그라데이션 한 게 예쁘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블러셔나 립 같은 건 약간 쿨 톤이 좋아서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좋으니까 그렇게 섞어서 많이 하는데, 이런 뮤트톤 같은 경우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쿨, 그 퍼스널 컬러가 쿨 톤인데 눈이 좀 부어 보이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은 쿨 톤 컬러만 얹어버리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음영 컬러를 딱 얹어주면은 음영도 들어가고 쿨 톤도 살리고 할 수 있거든요.
저, 저. 음.
요즘 이 두 가지 팔레트를 진짜 많이 쓰고 네.
음, 이쁘다.
네, 데이지크 요즘 진짜 많이 써요.
요렇게.
네.
그 다른 거는 또 뭐
음, 요것도 스틸라 거 저는 요것도 요즘 많이 쓰거든요.
이쁘지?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진짜 예뻐. 저도 많이 써요.
이것도 약간 누디한데 요즘 같은 가을 컬러에 딱 쓰기 되게 좋아요. 근데 되게 촉촉한데 약간 착 밀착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발색도 엄청 뛰어나고.
음. 뭐 힌스에서도 그런 느낌이 나오고,
아, 오, 이거 너무 예쁘다.
힌스하고 그거 느낌이 나오는 게 이거, 이거 알마니에서도 뭐 이런 느낌 요즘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 음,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인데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나와요. 요즘 이런 게 좀 트렌드여가지고 컬러는 라카처럼 되게 진하게 잘 나오는데 촉감은 어, 되게 쫀쫀한, 쫀쫀한 글로스?
음, 음, 맞아요.
근데 글로스는 쫀쫀한데 글레이즈의 컬러감이 가득 들어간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끈적이진 않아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글로스라고 좀 표현하는데, 그런 상태의 컬러가 옛날처럼 강한 게 아니라 은은하게 가을 컬러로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나와서 이런 아이들이 많이 이제 유행을 하고, 이거 한번 발라, 발라볼게요.
음,
브랜드별로. 요게 지금 스틸라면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거든요. 요런 느낌? 알마니 비, 비슷하죠. 제형들이 좀 느낌 자체가.
음. 오, 얘는 힌스.
근데 이거는 힌스. 이렇게, 이렇게 비슷한 제형의 비슷한 컬러들이 약간 무드 톤으로, 그 뮤트? 무드? 이런 톤으로 되게 베이직하게 많이 나오는데 엠엘비비 컬러들이 이렇게 이렇게 신상으로 많은 브랜드들에서 나온다는 거는 이게 지금 곧 트렌드이기도 하고 많이 유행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많이 찾기 때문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컬러들, 그리고 펄이 없어요. 보시면은 펄이 없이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나중에 마르면서 되게 매트하게 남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건조함 있는 게 아니라 촉촉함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보이는 것만 보송해지거든요. 다 그런 제형들이어서 이게 이렇게 마른 거, 지금 마르는 과정, 이게 이제 늦게 바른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시간이 지나면서 쫙 입에 쫙 붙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밤 타입 이런 것도 좀 가을이니까 엄청 많이 나오고, 그리고 디올 요거 이렇게 매트한 타입으로 해서 이런 컬러들이에요.
음,
거의 이런 컬러들이죠. 모든 브랜드들이 이런 느낌으로 많이 나와서 가을에 가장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컬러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저희도 많이 발라드리기도 하고, 타입별로, 그 포뮬러별로, 사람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요거를 저희는 이렇게 입술의 그런 건조함이라든지 형태에 따라서 많이 그걸 하고, 또 이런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입술 라인 많이 없으신 분들은 좀 더 볼륨감 있게 할 때 사실 립스틱으로 립 라인을 좀 잡아주고 안에 이런 제형들, 락커 제형들 쓰는 게 좋거든요. 이런 컬러들, 베이직한 컬러들로 입술 모양을 잡아주면서 안에 컬러, 자기가 원하는 컬러감을 좀 주는 게 훨씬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보여드려야 되지?
음.
야, 저거 안 보여줘.
어떤가요?
<laughs>
아, 맞아. 요즘에 이거 아페릴의 토너 패드인데,
내가 일부러 보여달라고 했는데 샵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쓴 지, 이 정품이 나와서 쓴 지가 한 한 달 됐는데, 선생님 저, 그, 뭐야, 나, 나가 있을까? 리얼, <laughs> 리얼 리뷰 한번 해주세요.
근데 진짜 저는 사실 수정 화장을 진짜 많이 해요.
응. 응.
그러니까 뭐 한 번 화장을 하고 저녁에 약속 있으면 또 베이스 지우고 다 수정 화장을 하는데 뭐 클렌징 아니 클렌징 워터 이런 거 없이 전 이걸로만 하고 수정 화장을 하거든요. 근데 들뜸이 하나도 없고 너무 좋더라고요.
오.
그리고 이거 <laughs> 맞아요.
근데 얘 용도는 수정 화장이 아니야. 근데 제가 아페릴 대표님이랑 같이 만들었을 때 이게 스킨 패드인데, 스킨 아침 딱 나오면서 발랐을 때 스킨 패드 단점이 얘가 하고 나면 건조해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건조함이 없게 만들었어요. 딱 약간 어, 에센스까지 들어있나? 할 만큼 촉촉하게 만들었거든요.
그 수정 화장으로 쓰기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에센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정 화장을 하도 들뜨지 않고 다시 쫙 먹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한 장 한 장 쓸 수 있도록 집게가 같이 있어요.
네. 이렇게. 근데 되게 시트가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매끈한 면, 그다음에 이렇게 약간 그, 어, 엠보싱 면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이거 시트도 고르는데 진짜 오래 걸리고 시트 되게 좋은 걸로 골랐어요.
이렇게 약간
되게 비싼 거 좋은 걸로 하느라고 더 오래 걸렸고, 네, 이렇게 해서 쓰, 쓰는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맞아요.
좀 전에 그 우리 오비니, 요즘에 오비니, 오비니 메이크업을 정민 쌤이 하거든요.
어, 맞아요.
제가 또 물어봤잖아요. 제가 그, 어, 이거 어떠냐고 조, 물어봤더니 저 오비니한테 줬거든요.
너무 좋다고.
이거 한 통. 그랬더니 너무 좋대요. 언니 이건 너무 좋아.
음.
정말 리얼리. 요 패드가 진짜 촉촉해요. 노폐물 제거되면서 촉촉하게 그거 돼서 그 우리 고객님들한테 많이 드리고 있고 한, 있긴 한데, 만약에 이제 청마 시청자분들도 요 패드 관심 있다 하시면 제가 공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관심 있으시면 할게요. 있으시면. 그래서 왜냐면 여기는 일단은 금액을 잘 해드려야 되니까, 금액을 잘, 그럼 또 딜을 해야 되고, 아무리 제가 만들었어도 이렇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근데 그 청마 이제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 대표님 좋아하시니까, 대표님 엄청 좋아하거든 청마. 그리고 그 뭐지? 그 얘기도 해줘봐. 나한테 해줬던 얘기. 일본, 일본 그게.
아, 제 그 청마 구독자님이신데 일본에서 이제 한국인 교포분이신데 이 청마를 보고 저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메이크업도 받고 수강까지 하고 가셨는데 일본에서 인기가 엄청 많다고.
그날 어떤 분이 디엠 왔어요. 디엠 오셔서 되게 감사한 분인데, 일러스트 하시는 분인데, 그려가지고 나 웨딩 사진 나 인스타에 올렸잖아.
아, 어, 맞아, 맞아, 봤어요.
그러고 그래서 막 혹시 원하신다면 일본 자막 달아주신다고 막 그랬는데 다행이에요.
너무 예쁘던데요? 음,
지금 요즘에 조회수 너무 떨어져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그런 응원이 되는 메시지를 들으면 힘이 되죠.
음,
네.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요즘 특히 많이 쓰는 아이들을, 요즘 시즌에 눈이 가는 아이들이 있어요. 저희도 막 되게 많은데 다 쓰진 않잖아요. 요즘 시즌에 눈이 가는 아이, 그리고 또, 또 겨울 되면 또 다음 달일 수도 있어요. 아니 내일일 수도 있어요. 또 신제품이 들어오면 어? 이게 더 좋은데? 막 이렇게 눈이 가는 게 되게 많아서, 사실 전 저희한테 제품 리뷰하라 그러면 끝도 없어요. <laughs> 끝도 없이 많이 할 수 있어서 언제든지 원하시면은 리뷰 계속하고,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는 거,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메이크업 하는 거, 그런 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계속 계속 알려드릴게요. 우리 샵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고, 좀 리얼리티하게 다음에 스태프들이 하는 것도 같이 할까 봐.
어, 그니까요.
스태프들 레슨하고 스태프들이 들어와서 같이 우리는 제품 같이 리뷰해보거든요.
음.
고객님들한테 같이 쓰고 우리 스태프분들이 베이스를 제일 많이 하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리뷰도 같이 하는데 그런 것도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샵에 이런 뭐 재밌는 요소들이나 너무 정적이 돼요.
음.
너무 이렇게 테이블에서만 하니까 너무 정적이라서 이렇게.
음.
근데 우리 똑같아요. 여기서 또 서가지고 이렇게 정적이 보여준 거 아니야? 그게 조금 더 유니크.
맞아요.
다음에 좀 움직여야 되나? 근데 움직이는 메이크업 보여줄 수가 없는데?
아, 맞아.
<laughs> 이렇게 해서 좀 다음번에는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많이 만나볼게요.
네.
우리 또 만나요.